지난 편에 이어서 뉴스레터 소개를 해주시고 계신데요. 네, 최지혜 박사님, 오늘 또 네 번째 뉴스레터 소개해 주실 것은 또 어떤 건가요?
네, 네 번째는 이거는 진짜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실 것 같아요. 아웃스탠딩이라는 뉴스레터입니다. 아웃스탠딩은 사실 지금 너무 유명한 가장 핫한 뉴스레터가 아닌가 싶은데요. 제 기준으로는 특히 이제 IT 분야나 스타트업 소식을 거의 독보적으로 다루고 계세요. 참고로 아웃스탠딩은 유료 서비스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구독하시려면 유료로 월간 결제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유료인 만큼 퀄리티가 굉장히 좋습니다. 최근에 제가 관심 있게 본 기사들의 제목을 이제 몇 개 소개를 해드려 볼게요. 당신을 빡치게 하는 상품 옵션가 이야기. 요즘 여기저기 옵션이 많이 붙잖아요. 그래서 그런 이제 옵션가에 대한 이야기를 다뤄주셨고요.
네.
엔데믹 2023년 커뮤니티 서비스는 회복했을까? 이런 콘텐츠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전기차, 정말 살 사람은 다 샀을까요? 이런 콘텐츠였어요.
제목 정말 잘 뽑으시네요.
그쵸. 네, 그 제목만 들어도 진짜 꼭 봐야 될 것 같은.
<laughs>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아웃스탠딩이 기자분들이 만든 그 언론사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제 그런 언론사에서 발행되는 뉴스레터라서 그런지 제목 맛집이다 이런 <laughs> 생각이 듭니다.
네.
그 유료 서비스 얘기가 나온 김에 롱블랙 얘기를 안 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그 롱블랙은 콘텐츠 소비 방식 자체가 상당히 새로웠어요. 결제를 하고 나면 하루에 하나씩 콘텐츠가 오고 이거를 보지 않으면 이렇게 유료로 다시 결제를 해야 되거나 아니면 그 콘텐츠가 사라지는. 그래서 사람들이 하루에 하나의 콘텐츠를 꼭 보게 하는 그런 소비 습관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런 읽는 습관을 기르게끔 도와주셨던 그 뉴스레터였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롱블랙에 대해서 제가 느끼는 점은 기존 언론과 다르게 글이 굉장히 쉽고 이 감성적인 측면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좋은 의미로 감성적이라는 얘기인데요. 최근에 이렇게 이제 가독성이 좋은 글들이 이 활자 콘텐츠의 또 다른 트렌드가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아웃스탠딩도 이제 기자님들이 글을 쓰실 때 기존의 기사에서 보지 못했던 그런 언론사에서 보지 못했던 좀 소프트하고 말랑말랑하게 글을 써주시고, 그리고 화면의 구성 자체도 글로 꽉 채워져 있는 게 아니고 좀 이렇게 줄바꿈을 자주 하신다던가 혹은 단락을 굉장히 많이 띄워놓으신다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좀 비주얼적으로 봐도 가독성이 좋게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요즘에 아무래도 좀 글을 많이 안 보는 시대다 보니까 이제 뉴스레터에서도 이런 경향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또 한 가지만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이 롱블랙도 그렇고 아웃스탠딩도 그렇고 자체 커뮤니티를 갖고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이 롱블랙 같은 경우는 슬랙의 커뮤니티를 두고 계셔서 이 롱블랙 콘텐츠를 읽었던 분들이 어떤 후기를 남기시는지 그런 것들을 이제 독자분들끼리 서로서로 의견을 공유하고 또 관련된 좋은 정보들이 있으면 그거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커뮤니티 장을 운영하고 계시고요. 아웃스탠딩도 그 오픈 채팅방을 갖고 계신 걸로 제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 오픈 채팅방에서 기자분들이 이제 아이템에 대한 힌트도 얻으시고 이제 아웃스탠딩에 대한 좀 후기나 이런 피드백도 많이 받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콘텐츠를 직접적으로 피드백을 받을 채널이 사실 없잖아요.
네.
그래서 좀 저 개인적으로는 좀 부럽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저희가 책을 내고 나면 이 트렌드 코리아를 독자분들께서 어떻게 받아들이시는지 참 궁금하거든요. 근데 보통 이제 주변에 있는 사람들은 다 지인들이고 가족들이고 친구들이라서 좋은 얘기만 해주시잖아요.
네.
근데 정말 솔직하고 날카로운 비판을 듣고 싶다는 생각을 할 때가 많은데 이런 어떤 오픈 채팅방이나 슬랙이나 이런 커뮤니티를 갖고 계신 것 자체가 참 부럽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요즘에는 fansumer 사회이기도 하고요. 정말로 새로운 미디어 환경에 적응을 하는 새로운 어떤 뉴스레터라고는 하지만 뭔가 생태계에 더 적응하는 새로운 모델을 만들어가고 계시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확실히 그런 읽을 때도 저는 왜 이게 더 나에게 와닿을까 생각을 좀 해봤었는데요. 예를 들면 롱블랙 같은 경우에도 처음에 얼굴 사진이 이렇게 살짝 들어가고 그 밑에 이야기가 진행되면서 마치 나한테 얘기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더라고요. 그래서 활자지만 굉장히 살아있는 것 같은 대화하는 그런 상호작용이 가능하지 않나 좀 생각이 듭니다. 자, 또 다음 뉴스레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다음은 또 어떤 뉴스레터인가요?
네, 다음은 바이라인 네트워크입니다. 이 바이라인 네트워크도 기자분들이 만든 언론사에서 발행하는 뉴스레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로 IT 소식을 다루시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이번 컨텐츠를 기획하게 된 결정적인 계기가 바이라인 네트워크 때문이었는데요. 우선 아인 기자님과 수종철 기자님께 또 제 팬심을 전합니다. <laughs> 네. 바이라인 네트워크는 매일 뉴스레터가 옵니다. 각 요일의 담당 기자가 짧은 취재 후기나 혹은 이제 개인적인 일상을 담은 짧은 에세이를 적어서 뉴스레터가 와요. 근데 그게 마치 저한테 편지를 보내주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고요. 특히 월요일을 담당하시는 아인 기자님과 이제 수요일을 담당해서 수종철로 <laughs> 불리는 기자님께서 써주시는 이 에세이를 보기 위해서 제가 이 뉴스레터를 구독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에세이가 정말 재밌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꼭 보셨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물론 이제 다른 기자님들이 써주시는 에세이도 굉장히 좋습니다.
몇 개 제가 소개를 해드리자면 수정철 님이 써주신 뉴스레터 중에서 이제 8월 30일에 발행된 뉴스레터는 이 탕후루 10원빵으로 채워진 황리단길의 아쉬움을 지적한 글 한옥과 황리단길이라는 그 글이 있었어요. 요것도 저는 되게 좋았고, 또 7월 28일에 이유지 기자님께서 써주신 이 미국에 사는 14살 조카와의 에피소드를 다룬 요즘 10대 미국 남자아이라는 그 글도 있었는데, 요즘 10대들 정말 어떻게 살까 너무 궁금하잖아요.
네.
근데 이 컨텐츠를 통해서 어렴풋이나마 좀 짐작을 하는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또 최근에 12월 4일에 보내주셨던 뉴스레터에서는 환경 문제에서 한국은 선진국인가 개도국인가 이런 글을 써주셨는데 좀 생각해 볼 만한 여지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의 국제적인 환경 문제에서 포지셔닝을 애매하게 잡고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어떤 결정을 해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시민의 한 사람으로서도 좀 생각해보는 하나의 계기가 됐던 것 같습니다. 이 기자님들이 써주신 에세이를 보다 보면은 뭔가 이 line by line에 담긴 오묘한 냉소 같은 것도 있고요.
네.
또 이 생각해볼 만한 이슈들을 던져주시기도 하고, 이 취재 환경에서 이 기사를 쓰면서 기자님들이 어떤 생각을 했는지를 좀 엿볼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권 박사님께서 롱블랙 컨텐츠에서 이게 사진이 있어서 마치 대화하는 것 같았다 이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 바이라인 네트워크도 그런 에세이들을 보면서 그 기사 이면에 있는 그 기사를 작성하는 사람에 대한 생각을 좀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우리가 최근에 프로세스 이코노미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잖아요. 이게 상품이나 서비스 이면에 담긴 과정이라던가 혹은 그 상품을 만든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소비자들이 궁금해한다 이런 어떤 내용을 다루고 있는데, 기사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단순히 기사만 보는 게 아니고 그 기사 이면에 있는 기자님들의 생각을 엿볼 수 있어서 이게 바이라인 네트워크에서 의도하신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주 취향을 정확하게 저격하셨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 소개를 들으니까 정말 그 뉴스레터라는 말처럼 편지를 받는 느낌이다라는 게 확 와닿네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요즘은 또 그러한 디토 소비의 시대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런 그 사람의 매력, 개성 이런 것들이 굉장히 강조가 되는 게 또 좋은 어떤 콘텐츠의 포인트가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네. 네.
정말 다양한 뉴스레터 소개해 주셨는데요. 자, 이제 마지막.
네, 마지막으로는 진짜 고민을 많이 했는데 우시사입니다. 우리는 시를 사랑해 를 줄임말이거든요. 트렌드와는 전혀 관계없는 시를 소개해주는 뉴스레터입니다. 문학동네에서 발행하는 뉴스레터인데요. 이제 매주 다양한 영역에서 시뮬리에로 선정되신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이 시뮬리에 분들께서 시를 2편 소개해주시는 그런 뉴스레터입니다. 보통 우리가 시를 자주 읽기가 조금 어려운데 그 시뮬리에 분들께서 본인의 어떤 개인적인 감상을 담아서 또 시를 전편을 주실 때도 있지만 그 전편이 좀 긴 경우에는 그거를 좀 잘라서 한 부분만 보내주시기도 하거든요.
네.
그러면 그런 것들을 좀 보면서 큐레이션 된 시를 볼 수 있다는 게 좀 좋은 것 같고요.
네.
제 개인적으로 시를 좋아하는 편인데 시집을 사서 읽은 지가 참 오래됐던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좀 하나의 문구가 주는 위안 같은 게 있거든요. 그래서 혹시 삶이 너무 각박하거나 요즘에 좀 힘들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다면 이 우시사를 구독해서 한 줄이라도 내 마음의 위안을 주는 문구가 있는지 좀 찾아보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사실 제가 오늘 말씀드리지 못한 뉴스레터들이 많이 있는데 이 영상이 반응이 좋다면은 이제 정기적으로 <laughs> 뉴스레터 관련된 컨텐츠를 한번 찍어보면 어떨까 싶고요. 네, 권 박사님께서 지금 영업을 당하셨다고 말씀해 준 것처럼 이 영상을 보는 많은 구독자분들께서도 영업을 <laughs> 당하셔서 이 뉴스레터 시장이 조금 더 커지는 그런 하나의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최재희 박사님 오늘 좋은 말씀 많이 감사드리고요. 또 혹시 정말 좋으셨다면 댓글 좀 달아주시면 분명히
네, 그 댓글에 여러분들이 보시는 뉴스레터도 좋은 거 많을 것 같아요.
네. 아, 네, 맞아요.
그래서 어떤 뉴스레터 추천한다 이런 거 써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저희도 참고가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면 또 다음 편에 이어지기를 기대하면서 오늘 시간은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